샬로우 게이지 준비. 사우스스트로 내려와. 르세트로 샬로우. 오. 사. 삼. 이. 놀세트 샬로우 게이지 놀세트 샬로우 잉게이지컴사우스웨트컴사우스웨트백백 백. 백, 백, 백. <놀람> 밤스코드 들어갈 준비. <놀람> 밤스코드 카운트 쳐줘야 돼 이거. 앞에 앞에 디펜스 봐줘야 돼. 앞에 디펜스 봐줘야 돼. 앞에 디펜스 봐줘. 르세트로 준비해. 르세트 준비해. 앞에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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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 빨리 해줘. 응? 갈라주심갈라주심 비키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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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1업죠 아 앞에 1업 앞에 1업패죠, 널 세트로 카운트 준비, 널 세트로 지금, 널 세트로 5, 4, 3, 2, 1, 널 세트로 인기지, 널 세트로 인기지, 널 세트로 인기지, 널 세트로 인기지, 디펜스 조금만 집중해. 사스 히트로 내려와. 사스 히트로 백, 사스 히트로 백, 사스 히트로 백, 사스 히트로 백. 앞에 패스, 앞에 패스, 아 앞에 패스. 앞에 1업, 앞에 1업, 앞에 오케이. 풀스프레더 <뮤수> <뮤수> <아닐수> 홀드. 홀드, 홀드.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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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초에서 홀드. 앞에 에러해 주고. 풀피 유지해, 불피 유지해, 전부다. 집중해, 딜러들 집중해. 놀수록 카운팅기 준비해, 놀수록 지금 5, 4, 3, 2, 1, 놀수록 카운팅기지, 놀수록 카운팅기지, 놀수록 카운팅기지. 오케이, 사우스 히트로 백, 사우스 트로 백, 사우스 히트로 백, 사우스 트로 백, 사우스 히트로 백, 사우스 트로 백. 아뒤스 <laughs> 앞에 디펜스 해주고. 방어도 좋아. 사우스 히트 와. 홀드해, 홀드해, 여러분들 홀드해, 디펜스. 딜러들 집중해, 딜러들 집중해. 빠지지 마, 빠지지 마, 빠지지 마, 빠지지 마. 놀스 애스로 들파고 들어와. 거대한 먹법 지금 거대한 먹고 놀스 애스로 빠고 들어와. 놀스 애스로 빠고 들어와. 여러분들 초크로, 초크로 5, 4, 3, 2, 1. 초크로 기지 초크로 기지 초크로 기지 초크로 기지 윈윈 놀스 애스로 런데모블런데모 런던 모블. 놀스 애스로 런데모블 놀스 애스로, 놀스 애스로, 스프레드 올드 놀스 애스로 스프레드 올드 여러분들, 5시 도천수리와. 써스로와써스로와써스로와 <laughs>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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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스쿼드 그냥 점다 들어 있는 거 짧게라도 되니까 쳐 줘요. 앞에 디펜스 해 주고 앞에 디펜스 해 주고 앞에 에러패 주고 앞에 에러패 주고 지금 인사이드 윙기 준비. 대기 서스시트로 걸어 와. 서스시트로 지금 신발. 이스트로 신발. 이스트로 신발. 이스트로. 오! 4 3 2 1. 이스트론 게이지. 이스트론 게이지. 이스트론 게이지. 풀브롤해 스프레드하고 풀 브롤. 스프레드하고 풀 브롤. 스프레드하고 풀 브롤. Hey guys. We we going t s e it. 위 고잉 놀스. 아서스으로 대라. 서스시트로 대라. 서스시트로 대와 여러분들. 딜러들 빨리 내려와! 루팅하지 마! 루팅하고 하지 말고 빨리 내려와! 루팅하지 말고 빨리 내려와! 놀수 있도록 와! 놀수 있도록 와! 놀수있 들어가! 놀수 있도록 들어가서 브롤링해! 놀수 있도록 들어가서 브롤링해! 놀수있들어와서브링해 지금 인사이딩기 준비! 놀 수로 지금! 놀 수로! 5, 4, 3, 2, 1! 놀 수로 게기지놀 수로 게이지놀 수로 게이지놀 수로 게이지 풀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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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스드 풀스프레드, 스 스프레드, 스프 스프레드, 스프스드스스드스스 썸스티들어걸라 브롤링해. 브스티브로 가서 브롤링해. 썸스티들어 가서 브롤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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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인사이드 인게이 준비해. 어 초대해 간다. 썸스로 대라. 지금 웨스트로 인게이 준비해. 웨스트로 지금 웨스트로 5, 4, 3, 2, 1. 웨스트로 인게이지. 웨스트로 인게이지. 웨스트로 인게이지. 웨스트로 인게이지. 웨스트로 <laughs> 인게이지. 앞에 디펜스 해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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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밤. 놀스에 들어와, 놀스에 들어와, 놀스에 들어로 여러분들 놀스에 들어와. We g o i n 리기업 빨리 리기 빨리 놀 n o r 로 빨리 걸어. 놀 o r 로 빨리 걸어. n o r t 로 빨리 걸어, 여러분들. n o r t 로 빨리 걸어. 놀 o r 로 빨리 걸어. south e a t 으로 카운팅 게 준비. 방수들도 같이. south 로 초크해. 5, 4, 3, 2, 1, 초크인 게이지. 다들 나가, 다들 나가, 다들. 에이, 위, 위, get out, 개라 전부 다 나가? 전부 다 나가? 애쉬님, 얼리, 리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기어, 리기어, 너. 여러분들, 리기어 빨리 해. 응, 음, 잘했어요, 잘했어요. 저번에 살려줄 수가 없어, 미안해. <laughs> 아 살았다, 다행이다.